안녕하세요. 에반TV 김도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또 러닝크루입니다. 그렇지만 오늘은 저희 동생과 함께 해봤습니다. 그런데 요 앞에서 문제는 요 앞에서 윤슬이 넘어졌습니다. 여기서. 아프죠, 윤슬이. 아, 그러니까 오늘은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호수공원으로 달려갈 거예요.
먼저 간다.
아빠, 저희 아빠가 먼저 가서 우리도 let's go 해볼게요. 출발!
핫들.
오, 우리 진짜 크다, 키. 아, 호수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더워서 그런지 손님들이 겨울인데 제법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걸어가다가 이제 열로 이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네, let's go! 자, 호수공원을 가다 보니까 그네가 있어서 타고 있습니다. 저희 동생도 이거는 야무지게 잘 탑니다. 아하, 신난다! 해봐. 우후! 저희 동생은 저의 따라쟁이입니다. 완전 신난다! 야! 발차기! 샤! 발로 계속 밀다 보면 저 발차기 이만큼이나 올라갑니다. 우후! 하하! 재밌다! 자, 여기가 호수공원 강변입니다. 와, 난 너무 멋있어가지고, 아니, 불에 딱 들어와가지고, 여기 밑에 있는 보라색으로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딱 빙판! 여기 기계 있는 데 빼고는 빙판이에요, 완전. 네. 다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동생이 다리가 아프다 그래가지고 제가 끌어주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자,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자 밀면서 가고 있어요.
출발.
어, 집에?
집에 출발!
어, 가, 가.
자, 한 1시간 반 정도 걸어왔는데요. 이렇게나 저가 땀이 날 줄은. 네, 자켓도 없습니다. 여기 반팔이 끝입니다. 보시오.
아, 왜 벗지 마.
네. 자, 이렇게 걸어보니 저 땀이 이렇게나 나가지고 잠바 이만한 거 벗었습니다. 네. 이제 힘을 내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을 못 잡아요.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되잖아요. 네, EvanTV 구독 눌러주시고 운동 하셔야 합니다. 바이바이. Goodbye. See you next time.